클라라의 국적은 영국이다. 스위스 베른에서 태어나 가족들과 영국에서 거주했었다. 클라라의 아버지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공식 주제가인 손에 손잡고를 부른 코리아나 멤버 이승규이다. 아버지가 유럽 활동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영국 시민권자가 되었다고 한다. 그 후 한국으로 돌아와 열세 살까지 살다가 미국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다. 클라라의 한국 본명은 이성민이며 가톨릭 세례명이 클라라이기도 하다. 미국에서 뮤지컬 배우로 첫 데뷔를 한 그녀는 한국으로 돌아오게 된다. 한국에서의 첫 데뷔는 씨에프 광고 모델이었고 이후 본격적인 연기자 활동을 하지만 조연급으로 활동하며 큰 이목을 받지는 못한다. 그러다 이천십삼 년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레전드 시구가 탄생하게 된다. 두산 대 엘지 어린이날 시리즈 첫 경기 시구자로 발탁된 그녀는 상의는 두산 유니폼, 하의는 엘지 유니폼을 입고 역대급 레깅스핏을 자랑하며 폭발적인 화제가 되었다. 하지만 야구팬들은 그녀의 복장에 대해 비난했는데 초청해준 두산의 유니폼만 입은 게 아닌 하의가 엘지 유니폼이라서 문제가 되었다. 이에 클라라는 엘지 팬들도 사로잡고 싶었다고 발언했지만 기본적인 매너가 아니었다. 하지만 야구팬이 아닌 일반 대중들에겐 전혀 문제되지 않았고 이 시구로 클라라의 인지도는 개떡상을 타고 만다. 클라라는 시구 이후로 많은 캐스팅과 관심을 받았다. 물 들어올 때 노저을 하고 몸매에 대한 노출을 많이 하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적당히가 아니라 걸핏하면 노출을 해서 많은 비난을 받게 된다. 노출을 하는 게 비단 클라라뿐만도 아닌데 욕을 먹는 이유는 따로 있었다. 클라라 본인 피셜로 목표가 훌륭한 연기자이며 섹시한 이미지로 굳어지는 게 겁난다고 눈물까지 흘렸기 때문이다. 외모와 몸매가 독보적이라 남자들에게 그녀의 노출은 호재였지만 정작 발언과 행동이 달라 쉴드가 어려웠다. 클라라의 노출 어그로를 보다 못한 소설가 공지영이 결국 트위터로 저격을 하게 된다. 대놓고 저격한 건 아니었고 여자 연예인들 전체를 싸잡아 노출 성형 등을 보고 있으면 구직난이 떠오른다며 비판하였다. 다음날 클라라는 공지영에게 뜨끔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게 관심은 월급이며 무관심은 퇴직이다라며 소신을 담은 발언을 했다. 하지만 대중들은 클라라의 이런 발언에 솔직하지 못하고 가식적이라고 비난했다. 차라리 뜨고 싶어서 벗는다고 말하지 순수한 척 코스프레하는 게 더 역겹다는 반응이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갈 텐데 클라라는 끊임없이 논란을 만들었다. 한 드라마에서 불륜녀 역할을 맡은 클라라는 제작 발표회에서 또 망언을 했는데 바로 불륜에 대한 옹호와 미화 발언이었다. 긴장감을 잃은 부부관계에 있는 남자에게 불륜녀는 에너지와 희망을 주는 역할이라며 뇌절을 하고 만다. 또한 강예빈을 언급하며 노출로만 뜬 케이스라 자신의 라이벌이 아니라고 내로남불을 시전한 전적도 있다. 이외에도 여민정이라는 배우가 한 영화제 개막식에서 레드카펫을 걷다 드레스 한쪽 어깨끈이 끊어지면서 가슴이 노출되는 사고가 있었는데 클라라는 이를 보며 관심받기 위한 노출은 문제가 있다고 말했는데 정작 노출로 수혜를 제일 많이 본 사람이 저러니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었다.
이천십사 년 클라라는 돌연 겁이라는 음원을 발표한다. 뛰어난 외모로 이전까지 여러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적은 있지만 직접 곡을 작업한 건 처음이었다. 심지어 랩을 했는데 형편없는 수준으로 멜론 평점 영 점 구 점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한다. 뮤직비디오는 역시 헐벗은 노출의 화보 영상 수준이었다. 그렇게 장렬히 전사하나 싶었는데 이후 귀요미송투라는 음원을 또 발표하고 만다. 항마력 손실되는 과한 컨셉으로 유튜브에서 뮤비 좋아요 수가 사천이백 개, 싫어요가 구천구백 개를 박히는 자충수로 개같이 멸망한다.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그녀는 오백 년은 거뜬히 살 만큼 욕을 먹는 대형 사건이 터지고 만다. 클라라 본인이 자신의 소속사였던 폴라리스를 상대로 계약 파기 소송을 한 것인데 간단히 요약하자면 소속사 회장이 클라라에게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한 언행을 했다는 이유였다. 이후 소속사 측에서 역으로 고발을 하며 서로 영혼의 딜교환을 하기 시작한다. 회장 이규태와 클라라가 나눈 카톡 대화가 디스패치를 통해 공개되는데 막상 까보니 회장이 성적으로 희롱한 대화를 보낸 적이 없었고 오히려 클라라가 먼저 노출 화보나 개인 사진을 보내는 등 클라라의 행동이 오해를 사기 쉽다는 쪽으로 민심이 기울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사소한 거짓말의 행적이 밝혀져 구라라 칭호를 얻게 된다. 이 사건으로 클라라의 이미지는 사지절단 나고 한국에서의 활동은 막을 내린다. 그 후 사건은 검찰로 송치되어 계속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이 과정에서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진다. 검찰은 클라라에게 협박죄가 되지 않는다는 처분을 내리고 오히려 이규태 회장을 협박죄로 기소한다. 검찰의 조사 과정에서 일강그룹의 회장 이규태는 알고 보니 방산비리로 수백억을 가로챈 인물로 밝혀졌다. 이외에도 과거 이규태는 거대 군수사업, 로비스트 등의 일을 하며 수많은 비리를 저질렀던 것이다. 이런 사람이 연예인 소속사를 운영한 것에 대해 돈 세탁 목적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생겨났다. 이규태 회장이 클라라에게 협박을 한 내용이 더욱 충격이었는데 목을 따서 보내버릴 수도 있다, 불구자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다 등 살벌한 협박을 한 것으로 밝혀졌다. 하지만 클라라는 이미 나락으로 떨어졌고 그녀의 행동에도 잘못이 없던 것은 아니었기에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된다. 한국에서 망가져버린 이미지를 뒤로한 채 그녀는 중국으로 활동 무대를 옮긴다. 한국에서의 반응과는 달리 그녀의 중국 활동은 파죽지세로 급상승했는데 주연을 꿰찬 여러 영화가 중국 박스오피스 일 위를 연달아 기록하며 대륙 따거 형님들을 씹어먹었다. 결국 그녀의 치맛자락에 중국 내 영화배우 인지도 일 위, 대륙의 여신이라는 칭호까지 얻게 된다. 현재까지도 중국에서 꾸준한 활동으로 각종 인기상을 휩쓸며 대륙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클라라는 일 년 동안 교제한 재미교포 사업가 사무엘 황과 이천십구 년 미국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된다. 그는 한국계 미국인이며 클라라보다는 두 살 연상이라고 한다. 지인의 소개로 만났다고 하며 상당한 재력의 사업가라서 더욱 화제가 되었다. 결혼식은 미국에서 올렸지만 신혼생활은 한국에서 보냈는데 신혼집이 무려 잠실 롯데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였다. 평당 일억 칠십육 평 규모로 매매가는 팔십일억 이천만 원으로 알려졌다. 또한 백 년 된 스타인웨이 그랜드 피아노를 선물로 줬다고 하는데 여기까지만 봐도 상당한 재력가임을 알 수 있다. 시구 여신으로 한국의 레깅스 붐을 일으키고 구라라를 거쳐 현재는 대륙의 여신이 된 클라라. 이규태 회장과의 사건에 대해 아직도 많은 대중은 결말에 대해 모른다.
그로 인해 그녀의 인성과 행동들이 옹호받을 수는 없지만 안타깝기도 한 건 사실이다. 그녀의 외모와 몸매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일 티어고 천상 연예인이다. 삶의 이력을 보면 롤러코스터 마냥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참 대단하기도 한 것 같다. 중국에서 활동하는 거 이왕이면 계속 잘 나가길 바란다.